안녕하세요. 오늘은 어저께도 또 질문이 하나 올라와 가지고요. 그 질문에 대한 질문의 내용을 한번 같이 한번 생각해 보는 그런 시간을 갖고자 나왔습니다. 아무튼 제가 강의하는 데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가져주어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laughs> 질문의 내용이 뭐냐면요. 질문의 내용이 누구나 다 그런 걸 갖고 있을 거예요. 한번 읽어볼 테니까요. 여러분 한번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문득 불안하고 초조할 때 그 마음 기분을 없애려고 찾아보지만 쉽사리 없애지를 못해서 더 힘이 든다고 느꼈고, 그래서 그런 마음을 그냥 가만히 놔두었지만 없어지지가 않아서 한참을 힘들었습니다. 다음 강의 때는 그럴 때는 무슨 방법이 없는지 선생님이 알고 계신다면 한 수 가르쳐 주십시오. 생각을 없애려고 노력했지만 잘 안 되었습니다. 이런 내용이에요. 불안하고 초조할 때 그 마음을 어떻게 처리하는가, 그런 뜻인데요. 어떤 불안한 마음을 갖고 있으면 그 불안한 마음을 없애려고 하는 것이 아니죠. 없앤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질문을 잘 하셨는데요. 질문 잘 하셨는데, 우리는 그 생각을 없애는 게 아니에요. 생각을 없앤다는 생각을 하면 안 되니까, 없앤다는 데 초점이 있어요. 없앤다. 생각은 없어지는 것이 아니다. 우리는 단지 한 생각을 일으켜서 내가 지금 이 생각을 하고 있구나를 알아채는 거예요. 단지 볼 뿐이지 없앨 수가 없어요. 우리는 모든 생각을 없앤다는 건 없어요. 없앤다는 거는 그냥 바라만 보고 있지. 그 노래 가사 같네요. 그냥 바라만 보고 있는, 바라만 보고 있다. 불안함과 초조함을 그냥 바라만 보고 있다. 근데 이분은요, 저한테 이런 질문을 하셨잖아요. 이런 질문을 하셨으면 벌써 <laughs> 불안과 초조함이 없어졌어요. 없어졌어요. 이 불안함과 초조는 원래 내가 아니죠. 내가 불안하고 내가 초조한 것이 아니에요. 내가 불안하고 내가 초조한 것이 아니다. 그거는 가짜나다. 가짜나가 에고라 그랬죠. 그거를 나라고 생각하면서 살아간다 하는.
사람들은 저보고 깨어났냐, 깨우쳤냐라고 물어보는 사람도 있고요. 어떤 분은 아, 저 선생님은 깨우쳤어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고 그래요. 근데 뭐를 깨우쳤다는 건지, 무엇을 깨우쳤다는 건지, 그러면 다른 사람하고 뭐가 틀리는 건지, 어떤 차이점이 있는 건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죠. 오늘 강의를 좀 잘 들으셔야 될 것 같아요. 오늘 강의. 그러니까 지금까지 강의를 다 안 들었다 그래도 오늘 강의만큼은 잘 들으셔야 될 것 같아요. 깨달은 사람하고 깨닫지 못한 사람하고의 차이점은 뭐냐면 너무나 간단해요. 너무나 너무나 간단한 게 뭐냐면 내가 생각하고 있는 것을 내가 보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내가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고 내가 감정을 느끼는 것을 내가 보고 있다. 그리고요, 그것이 내가 아니라는 사실을 아주 뼛속 깊숙이 느끼고 있다는 거예요. 뼛속 깊숙이. 그러니까 불안하고 초조한 것은 내가 아니다는 거죠. 내가 아니라는 거를 그냥 뼛속 깊숙이 알고 있는 거예요. 그 차이밖에 없어요. 그 차이밖에. 그러니까 나한테는 또 하나의 의식이 있다. 새로운 차원의 의식이 있는데 그거는 뭐냐면 다른 사람이 생각 속에서 빠져 살 때 나는 그 생각을 보고 있다 하는 점이에요. 그게 다른 점이에요. 그러면 그 순간을, 그 순간순간을, 그 순간순간에서 계속 깨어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느냐? 깨어남에 머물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느냐? 항상 지금에 있는 거다. 지금에. 과거의 생각이 떠올랐다. 아, 왜 이 생각이 났어? 하고 그냥 바라만 보고 있는 거야. 미래 생각이 일어났다. 에이, 그냥 바라만 보고 있는 거예요. 내 삶과 내 인생과 내 삶의 목적, 내 인생의 목적은 미래에 있는 것도 아니에요. 어떤 미래의 어떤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지금 살아있는 내 삶을 살고 있는 거다. 지금. 내가 보는 것도 지금 보는 거잖아요. 조금 아까 봤던, 조금 아까 본 건 본 게 아니죠. 지금 사는 게 아니죠. 내가 지금 말하고 있잖아요. 지금 말하고 있잖아요. 이게 지금이지. 응? 내가 지금 이 자리에 머물고 있을 때 모든 생각은 없어져 버린다. 모든 생각은. 내가 이 지금에 집중하고 있을 때 모든 생각은 없어진다. 그런 뜻이에요. 우리가 가장 중요한 거는 의식이라 그랬죠. 의식. 의식이다. 의식이 불성이고요. 내 의식. 내 의식이다.
자, 다시 한번 써볼게요. 오늘 잘 한번 보세요. 우리는 평상시 어떤 의식이 이렇게 있어요. 의식이 이렇게 있는데 한 생각이 삐쭉 올라온다. 어떤 불안하고 초조한 생각이 올라왔어. 올라왔으면요, 이게 여기에 쫓아간다고. 쫓아가서 내 의식이 없어져 버려. 내 의식이 없어져서 어떻게 살아요? 무의식적으로 살아요. 무의식적으로. 이게 없어요. 내 의식이 없어져 버려. 물론 이 생각 속으로 들어갔죠. 생각 속으로 들어갔는데 내 의식이 없어졌어요. 또 생각이 올라왔다. 또 없어져. 또 생각. 계속 없어져가지고 자기의 의식적인 부분이 하나도 없어. 그러니까 전부 다 살아가는 게 무의식적으로만 살아가는 거예요. 생각이 없어요. 계속 생각이 올라오니까. 계속 생각이 올라오니까 자기가 의식적인 게 없어요. 그런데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게 있잖아요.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게, 우리는 여기서 뭐 어떤 생각을 해, 어떤 생각이 아니라 어떤 의식을 일으켜야 되냐면, 우리가 깨달았다 하는 것은 이 생각이 계속해서 올라오는데 여기서 내 의식을 발휘할 수 있는 힘이 나와야 된다. 힘이. 이게 깨우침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 생각에 쫓아서 움직이고 있다는 그 사실을 알아차려야 된다는 거예요. 알아차려야 된다. 알아차리는 거예요. 근데 이 알아차리는 것은요, 아는 것은요, 원래 이 의식의, 원래 의식의 특징이에요. 특징, 특성이라고. 특성. 우리 아는 거, 이거 아는 거를 우리 뭐라 그랬죠? 아는 거. 아는 거가 우리의 성품이라 그랬잖아요. 성품. 근데 내가 아는 거를 잊어버리고 살아. 이거를 기억을 해내는 게 중요해. 기억을 해내는 게. 우리는 알잖아요. 알잖아요. 제가 그랬죠. 제가 이거 손뼉 치는 이 소리가 들리는 거는 뭐예요? 내가 아는 그런 특성이기 때문에 이게 들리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거를 잊어버리고 산다고. 잊어버리고 살아. 잊어버리고 사니까 생각이 일어나면 이 생각이라는 게 올라왔구나 하는 거를 아는 게 우리 성품인데, 그 성품을 잊어버리니까 생각이 올라왔는지 뭐 내가 보이는지 듣는지 이거 모르고 그냥 그 속에 빠져서 산다, 그 뜻이야.
그 속에 빠져서 산다. 그러니까 우리 성품을 되살리자 그런 뜻이에요. 되살리자. 성품을. 그러니까 이 무의식적으로 사는 이거를 깨우쳐야 된다. 깨우친다. 깨우친다. 여기서 깨어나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나라는 놈이 생각과 동일화가 돼가지고 똑같은 놈이 돼가지고 움직인다는 거죠. 움직이는 거예요. 똑같이 돼서 움직인다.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마음이라 그러잖아요. 마음. 이 마음이라고 하는 거는 뭐냐면 이게 생각이에요. 생각. 이 생각. 그리고 이 마음을 뭐라 그래요? 자신이라고 생각한다고. 이거를 나라고 생각한다면 나라고. 이거는 내가 아니라니까요. 내가. 실질적으로는 뭐예요? 실질적인 나는 의식인데, 이 의식인데, 그 의식의 특성은 뭐예요? 의식의 특성은 아는 거랬잖아요. 아는 거. 아는 게 뭐예요? 자각하는 거죠. 자각하는 거. 아니, 이거 보이잖아. 이거 보이는데 내가 이거를 보고 있다는 사실을 자각을 못하고 있는 거야. 그냥 거기에 끌려가 버리는 거예요. 나도 모르는 사이에 끌려가 버려요. 근데 말을 하면 쉬워요. 어? 아, 이 소리는 내가 저절로 들리네. 저절로 들리네. 이거 내 성품이네. 그런데 아는데 어떤 소리가 나거나 노랫소리가 나거나 뭐 그러면은 거기에 그냥 끌려가 버린다니까요. 내가 저 소리가 들리는구나를 자각을 안 하고 그냥 산다고. 자각을 안 하고. 자각을 안 하고 살아요. 그냥 가요. 어떤 생각이 올라오면 내 생각이 올라왔구나를 자각해야 돼요. 자각하는 그것이 나야, 나. 진짜 참다운 나라고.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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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를 기억을 해야 돼. 그거를 기억해야 된다고. 기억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뭘 깨달았느냐? 어떤 생각이 올라왔을 때 아무 생각 없이 그 생각 속으로 빠지는 게 아니라, 아, 이 생각이 올라왔네라고 알아차리는 사람이 이게 깨달은 사람이다. 그러니까 뭘 깨달았다는 거야? 이렇게 물어보잖아요. 난 그걸 깨달았어. 나는 내가 행동하고 생각하고 보고 감정을 올라오고 하는 거를 나는 알아차려. 나는 당신보다 내가 그게 알아차리는 게 빨라. 당신들은 그냥 살잖아. 나는 안 그래. 나는 내 생각이 올라오는 걸 알아. 그걸 볼 줄 알아. 그게 뭐야? 그게 깨달은 사람이 하는 거야. 그게 깨달은 사람. 불안하고 초조해졌어. 그거는 뭐야? 그건 진정한 내가 아니죠. 이런 생각 속에 있는 거잖아요. 생각 속에 있는 거잖아요. 근데 그 불안하고 초조한 그 생각을 없애는 것이 아니고, 이게 일어났네 하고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계속 이게 일어났네. 이게 일어났네. 그래, 내 마음속에서 잘 놀다 가라. 그래, 올라왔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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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왔네 하면요, 스스로 없어져요. 그런데 그걸 잘 안 해보셔서 그래요. 진짜 해보세요. 진짜. 진짜 이 생각이 올라왔네. 이 생각이 올라왔네. 이 생각이 올라왔네. 그리고 조금 다른 데로 좀 새가지고요. 이 불안하고 초조하고 이 두려움 같은 경우는요, 전부 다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이고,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에다가 또 뭐냐면 이게 그 속 깊숙이에는 뭐가 들어있냐면요, 무상함이 들어있어요. 무상함. 조금 있으면 없어지는, 조금 있으면 변하는데 그런 게 들어있어요. 그리고 그러한 사항들은 전부 다 미래예요. 미래 사항들이에요. 우리는 말로 현재를 살으라 그러잖아요. 과거를 끌고 오지도 말고 미래의 어떤 것을 끌어다가 내 앞에 갖다 놓지 말라 그랬잖아요. 그건 생각이잖아요. 내가 지금 현재를 살아가는데, 내가 그런 거 느낄 게 뭐 있어요? 응? 두려움의 가장 중요한 건 뭐죠? 미래에 나는 죽을 것이다 하는 거죠. 미래에 나는 병이 걸려서 죽을 것이라는 걸 가지고 많이 많이 장사하고 있잖아요, 사람들이. 종교인들이 특히 그렇고요. 보험회사가 그렇고. 미래의 두려움을 갖다 놓고 이거를 보장해 줄 테니까 너 이거 해라, 그런 거잖아요. 아무 돈도 없고 자본도 없고 종이 한 장 가지고 가서 사인해 가지고 돈 버는 업종이 보험 아닌가요? 보험. 네? 종교인들도 마찬가지예요. 종교인들도. 그런데 그런 두려움, 미래 죽음에 대한 두려움을 모토로 내 앞에다 가지고 오냐고. 내 삶을 지금 살지를 못하니까 그러는 거야. 내 삶은. 지금 내가 살고 있으면 돼. 지금 내가 여기 살고 여기에 집중해서 내 삶을 사는데 평생 들어도 한 번을 자기 삶을 살지 않은 사람들이 있어요. 전부 다 생각에만 쫓아가서 사니까. 여기 들어와 본 적이 없어. 여기에. 지금 여기에 내가 한 번도 있어 본 적이 없어. 다 생각 속에 있어요. 다 생각. 그러니까 다 생각 속에 무의식적으로 살아요. 의식적인 그런 게 없어요. 그래서 깨닫게 되면은 생각이 점점점 없어지면은, 생각이 없어지는 게 아니라 생각이 점점 잦아들면 자기가 있는 이런 의식적인 그런 게 늘어난다고. 이 공간이 늘어난단 말이에요. 이 공간이. 이것이 진정한 나다.
이 공간은 어떤 공간이에요? 아무 생각도 없는 텅 빈 공간이에요. 텅 빈 공간. 그래서 제가 처음에 강의를 드릴 때 공이라는 그런 의미를 드렸어요. 공. 그거를 제가 쓰기 싫지만 참나다. 이것이 진정한 참나다. 그러니까 이 생활을 못하고 전부 다 이 생활만 하고 있는 거야. 이 생활은 뭐예요? 무의식적인 생활이지. 무의식적인 생활. 제가 지금 강의하는 건 도덕 시간이 아니죠. 우리 착한 일을 해야 된다, 나쁜 일 하면 안 된다, 그런 도덕 시간이 아니고 자기 마음을 아는 거예요. 근데 이게 다 자기 마음속에 들어있는 거예요. 내가 내 마음에 진성한 성품이 이런 거를 다시 깨우치는 거라고. 내 성품이 있다는 거를. 원래 내 성품을 아는 거잖아요. 근데 그거를 하질 않고 있다는 거지. 아, 이게 이거 내 생각이 올라왔네? 이런 성품이 있다고. 근데 그거를 까맣게 잊어버리고 산다는 거야. 그거를 기억하기만 하면 돼요. 기억하기만 하면 된다. 다른 건 다 안 좋아. 기억은 다 과거야. 그러나 단지 이거 하나만은 기억해라. 내 성품은 아는 거라는 거. 그것만 기억하라는 거예요. 기억하라는. 그리고 이거는 생각 속에 있는 나는 진짜 나가 아니다. 나는 진짜 나인 것처럼 살아가고 있다. 그런 거야. 그러니까 내가 불안해하고 초조해하고 두려워하는 것은 내가 아니다. 그건 내가 아니다. 그거는 진짜 내가 아니에요. 그건 진짜. 그건 가짜나요. 가짜나. 그걸 에고라 그러잖아요. 가짜나라고. 그러니까 가짜가 나가 불안해하고 초조해하고 하는 걸 왜 거기에 신경을 써? 신경 쓸 게 없지. 자꾸 신경을 쓰면 그 에너지가 막 올라가서 점점 점점 커져요. 그래서 그 시간이 오래 간다고. 그냥 내 마음속에 잘 놀다 가라. 우리는 그냥 보기만 하는 거야. 보기만. 그리고 보기만 하고 듣기만 하는 거야. 그 성품이 그거라고. 내용물을 파악을 해서 야, 그 의미가 뭐지? 그 내용이 뭐지? 불안한 내용이 뭐야? 그게 아니에요. 우리는 내용하고는 상관없어요. 그래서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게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하는 게 뭐예요? 의미라는 거는 소리지 내용이 아니다. 의미가 아니다고. 의미가. 음이잖아. 음. 소리 음자. 음. 소리란 말이에요. 소리. 내용물에는 상관이 없어요. 내용물에는. 그냥 소리. 그냥 보이는 거. 그냥 생각이 올라왔다는 거지 생각이 내용이 중요한 게 아니다. 생각의 내용을 파악하려고 그러지 말자. 내 성품은 내용을 파악하는 그 성품이 아니에요. 그냥 생각이 일어난 성품이에요. 근데 그걸 까먹고 산다는 거지. 그래서 그걸로 일어난 거를 알아차린다. 알아차리는 것이 내 성품이다. 알아차리는 건. 제가 그리고 아는 자가 되면 안 된다 그랬죠. 아는 자가 되면 지식이잖아. 완료형. 아는 자. 나는 다 알아. 뭘 알아도 몰라. 그 내용에는 상관이 없다 그랬잖아요. 지금 현재 진행형이라 그랬죠. 지금 현재 진행형이다. 진행형. 진행형이다.
달마대사 제자가 혜가대사죠. 혜가 스님이 달마 스님한테 가서 얘기를 해요. 스님, 제가 마음이 몹시 불안합니다. 그러니까 달마 스님이, 그래, 그럼 불안한 마음을 나한테 갖고 와봐라. 그러니까 혜가 스님이 아무리 찾아도 없습니다. 그러면 내가 편안하게 해줬다. 그래서 안심법문이라고 그러잖아요. 찾아보면 없어요. 바라보면 없어. 없어. 그리고 그런 불안이라든가 이런 두려움이라든가 이런 건 눈에 보이는 것들이 아니잖아요. 눈에 보이는 게. 찾을 수가 없죠, 당연히. 근데 찾아본다는 그 의미가 중요하다고. 내가. 그러면 어떤 게 올라온 거예요? 이 의식이 발동한 거잖아요. 의식. 내가요, 바라보는 거는 생각이 아니에요. 내가 이거 생각이 올라온 걸 바라보는 거는 이거는 생각이 아니다. 이거는 새로운 의식이에요. 새로운 의식. 원래 내가 갖고 있는, 불교에서는 요거를 부처라 그래. 부처. 부처. 원래 갖고 있는 내 의식이다. 내 거다, 내 거. 내 의식. 내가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거다. 내 의식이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불안하고 초조할 때 불안하고 초조한 마음을 없애는 게 아니라 단지 나는 바라만 볼 뿐이다. 그 불안하고 초조함 속에 있는 것이 아니고 나의 원래의 불성, 나의 원래의 본성, 성품, 내가 이거를 바라보는 성품을 일으켜서 불안과 초조를 바라볼 수 있어야만이 된다. 그러면 그 불안과 초조함은 어떻게 된다? 그거는 스스로 사라진다. 에너지를 잃어요. 에너지. 그리고 항상 현재, 지금에 머물러 살아야 된다. 모든 행복은 지금에 머무르는 데 있어요. 지금에. 미래 것을 가져올 필요가 없어요. 이 성공하는 사람과 실패하는 사람의 그 차이점이 뭐냐면, 실패하는 사람은요, 미래에 일어날 수 있는 모든 걸 자기 발밑에다가 갖다 놔가지고 한 걸음도 뛰지를 못해요. 지금 여기에, 지금 이 순간에 열심히 하는 거야. 지금 순간에. 나를 느끼면서 이 심장이 퍼덕퍼덕 뛰는 그 지금 심장이 퍼덕퍼덕 뛰는 그 심장을 지금 느끼는 거잖아요. 지금 느끼는 거야. 생각이 없죠. 지금 내가 하고 있는 건데. 지금 하는 거죠. 그게 내 삶이에요. 근데 한 번도 자기 삶을 살지 않은 사람들이 너무나 너무나 많다는 거지. 지금 살아가지 못하고 항상 미래를 살고 과거를 살고, 응? 뭐 내 때에는 이랬어, 나 때에는 뭐 이랬어, 뭐 하면서 항상 과거를 끌어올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렇게 살지 마시고 지금 나를 느끼면서 나를 느끼는 게 지금. 제가 굉장히 강조하는 게 지금이에요. 지금. 지금 살아가는 거. 지금. 퍼덕퍼덕거리는 심장소리, 숨소리. 지금. 이거 지금 느끼는 거지 뭐 언제 느끼는 거야. 지금 하는 거야. 지금. 여기에 최선을 다하고 살라. 그것이 깨친 사람들의 행동이고 그런 거다. 질문해 주신 분 감사드리고요. <laughs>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거 자꾸 해보세요. 해보시면 진짜 이게 사라진다. 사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없애려고 하지 말고 단지 바라만 볼 뿐이다. 그 횟수를 자꾸 반복해서 하시면 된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런 불안과 초조한 거, 두려움이라는 이런 생각은 이건 내가 아니다. 이건 내가 아니라는 걸 뼈저리게 알고 있어야 된다. 진짜 나는 요거다. 내가 바라볼 수 있는 거. 요 의식이다. 요 의식. 그래서 요 의식을 순수의식이라 그런다. 아시겠죠? 또 여러분들 공부하시거나 뭐 할 때 질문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항상 혼자만 갖고 계시지 마세요. 그래서 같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고 있으면 참 좋습니다. 자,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